0.24g. 스마트폰 하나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와 마그넷을 만드는 데 필요한 이 작은 금속의 양이 지금 전 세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전기차, 인공지능 반도체, 드론, 스텔스 전투기, 핵잠수함. 이 모든 것을 연결하는 한 가지, 바로 희토류입니다. 하지만 이 핵심 자원의 85% 이상을 누가 쥐고 있는지 아시나요? 바로 중국입니다. 미국은 이 작은 금속에 발목이 잡혔고 중국은 이를 무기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희토류 전쟁. 단순한 무역 분쟁이 아니라 기술과 안보, 외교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 진짜 전쟁이 시작된 거죠. 중국은 오래전부터 희토류를 단순한 자원이 아니라 전략적 무기로 키워왔습니다. 이미 2010년 일본과의 센카쿠 열도 갈등 당시 희토류 수출을 차단하며 세계에 강력한 경고장을 날렸고, 이후 희토류 산업을 전면 통제하며 일종의 무기화 작업을 이어왔습니다. 특히 주목할 변화는 2025년 7월부터 시행된 새로운 제도입니다. 중국은 네오디뮴, 디스프로슘 등 고자기성 자석을 만드는데 필수적인 7개 희토류 품목과 자석류 수출에 대해 2025년 7월부터 심사 및 승인제를 도입했죠. 이 조치는 중국 상무부와 해관총서가 공동 발표한 희토류 수출관리 강화안에 포함된 내용으로 수출 시 안전, 보안, 국가 이익을 고려한 심사를 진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미국이나 유럽 기업이 아무리 돈을 주고 사려 해도 중국이 정치적 판단에 따라 수출을 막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미 지난해부터 미국 방산기업이나 반도체 관련 수입 업체들에 대한 수출 규제가 조용히 적용되고 있는 것도 이런 전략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중국은 이 희토류를 통해 전 세계 첨단 산업에 목줄을 쥐고 있습니다. 희토류 채굴의 약 60%, 정제의 85%, 자석 생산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 압도적인 수직 계열화 덕분에 중국은 글로벌 공급망을 흔들 수 있는 지렛대를 쥐고 있는 셈입니다. 스마트폰에서 미사일까지 전 세계의 모든 기술이 중국의 승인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구조. 이건 단순한 무역 문제가 아닙니다. 기술 패권을 넘어선 자원의 패권 전쟁입니다. 하지만 미국도 그냥 당하고 있진 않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에 이어 트럼프 재집권 이후에도 희토류 공급망 재건은 국가적 최우선 과제가 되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의 2024년 보고서에 따르면 2025년까지 미국 내 희토류 생산량은 약 4만 5천 톤에 이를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는 연방 및 민간 차원의 광산 재가동과 정제 설비 투자 확대에 기반한 수치입니다. 물론 여전히 중국의 27만 톤에는 크게 못 미치지만 희토류를 둘러싼 전면전의 신호탄은 이미 울렸습니다. 미국은 와이오밍 브룩 광산에서 약 170만 톤 규모의 희토류 매장지를 확인했고, 캘리포니아의 마운틴 패스 광산 역시 MP 매테리얼즈를 통해 본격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더 중요한 건 미국 정부의 개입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국방생산법을 발동해 희토류 채굴과 정제 설비에 대해 직접적인 자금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희토류 산업을 전략 자원으로 지정하고 국방부 차원에서 수요 예측과 투자까지 함께 진행 중입니다. 벌칸 엘리멘츠, 노베온 마그네틱스 같은 민간 기업들도 미국 내 희토류 자석 생산 라인을 구축하며 대응에 나서고 있죠. 이제 미국은 더 이상 중국을 바라만 보지 않습니다. 자국 땅을 파고 자국에서 정제하고 자국에서 무기를 만드는 희토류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전쟁을 시작한 겁니다. 희토류는 단순한 자원이 아닙니다. 2019년 미중 무역전쟁이 격화되던 시기, 중국은 희토류 수출 제한 가능성을 시사하며 세계 시장을 흔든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수출을 완전히 막지는 않았지만 그 암시만으로도 미국 증시와 공급망 전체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당시 중국은 트럼프 정부의 관세 부과에 대응해 너희가 우리 상품에 세금을 매긴다면 우리는 너희 무기를 못 만들게 하겠다는 메시지를 던진 셈입니다. 이처럼 희토류는 단순한 무역 품목이 아니라 전략적 보복 수단으로 활용되는 자원입니다. 희토류는 미국의 기술력을 지탱하는 숨겨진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 양자 컴퓨터, 첨단 무기 모두 희토류 없이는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는 단순한 자원 전쟁이 아니라 미래 산업의 숨통을 조이는 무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 패권 전쟁은 이제 세계 곳곳의 개발도상국까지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본, 인도, 베트남, 호주, 아프리카 일부 국가들과 희토류 공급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리나스는 중국을 대체할 최대 정제 기업으로 떠오르고 있고, 인도의 IREL, 아프리카 콩고 지역의 희귀 금속 매장지, 브라질의 남부 광산지대 등도 새로운 중추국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들 국가와 기술 이전, 공동투자, 장기 수입 계약을 체결하며 일종의 희토류 블록화 전략을 가동 중입니다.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아프리카와 동남아, 남미에 막대한 자본을 투자하며 경쟁국의 희토류 외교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외교전이 아니라 자원을 매개로 한 진짜 글로벌 외교 격전지가 펼쳐지고 있죠. 이제는 광산 하나가 단순한 경제 자산이 아니라 국익의 핵심 수단으로 부상한 셈입니다. 희토류 전쟁은 단순한 공급망 갈등이 아닙니다. 이는 기술, 외교, 안보가 얽힌 총체적 권력 전쟁입니다. 중국은 이미 희토류를 무기화하고 있으며 미국과 서방은 뒤늦게나마 자국 내 자원 생태계를 복원하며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의 열쇠는 기술력이 아닌 자원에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기술이라도 핵심 소재 없이는 무용지물이 돼버리죠. 그리고 그 자원, 바로 희토류를 둘러싼 전쟁은 이제 세계 질서의 방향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희토류 전쟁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만약 중국이 내일 모든 희토류 수출을 멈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